앞서가는 기술력과 신용도, 해체 산업의 초석을 다져온 성도건설. 성도건설은 고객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하는 경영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최상의 파트너입니다. 성도건설은 1979년 부산시에서 철거면허 취득을 시작으로 31년의 전통을 이어온 철거 전문 회사입니다. 성도건설을 대표하는 도문길 회장은 대한전문건설협회 비계구조물 해체공사업협의회 회장을 역임하고 있습니다. 전문건설조합에서 발생한 신용등급에서 A등급을 받았으며 차입금이 없는 부채 제로의 회사입니다. 2011년 시공능력 평가액 240억을 달성하였습니다. 시공능력 평가금액 3년간 1,095억. 31년의 노하우로 탄탄한 기업, 믿음이 가는 회사입니다. 20년간 국내 해체 분야 1위를 달려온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재개발, 재건축 철거, 건축 구조물 철거, 토목 구조물 철거, 석면 해체, 리모델링 철거, 발파 플랜트 해체 등 다양한 분야의 철거 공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목, 건축, 폐기물, 기계, 석면 등 다양한 분야의 특급 기술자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수대교를 포함한 대부분의 한강교량과 청계고가, 서울시 청사, 교보생명 본사 사옥, 화양고가차도, 부산 화력발전소, 부산 영도대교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고난도 해체공사 실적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회사입니다. 성도건설은 삼성 등 현대, SK, 국내 130여 상위 종합건설사들의 협력업체로 등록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혁신적인 도전으로 비계구조물 해체기업 최고의 기술력을 제시합니다. 국내 최초 고층 전용 철거 장비인 캐터필러 UHD 장비를 도입하였습니다. 건물에 장비를 올리지 않고 건물 7, 8층까지 작업이 가능한 국내에서 유일한 장비입니다. 내부 공간이 넓은 건물과 상부에 장비를 올릴 수 없는 노후된 건물에 사용함으로써 신속하고 안전한 철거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일본 화스템 주식회사와 기술 협력 제휴를 통한 무수 wire saw 공법, 무분진, 무폐수 등 물을 전혀 쓰지 않고 철거를 할 수 있는 혁신적이고 친환경적인 공법입니다.
국내 유일한 무인 원격 조정 굴삭기. 장비를 올리기에 매우 위험한 현장이나 작업자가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 곳에 작업자가 직접 들어가지 않고 원격으로 조정합니다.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업을 진행하는 미래지향적인 첨단 장비입니다. 이렇게 성도는 누구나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기술력과 첨단 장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도건설은 해외 유수업체와 기술 제휴를 통해 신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1994년 일본 최대 폭파 전문 회사 가코와 기술 제휴, 1996년 영국 발파 해체 전문 회사인 CDG사와 기술 제휴, 2009 일본 화스템 주식회사와 무수 냉각 커터 등 특허 등록을 통해 고급 기술 인력 양성 및 교육 훈련 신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2010 엔지니어링 사업자 신고, 즉 철거 전 구조물에 대한 철거 설계를 직접 함으로써 안전하고 신속한 철거 공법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2011 성도건설은 기술연구소를 별도 설립하여 해체산업의 연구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 속의 기업들 가운데 인정을 받아온 성도건설은 해외 시장의 적극적인 진출로 글로벌 기업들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국내 철거 해체 전문기업 최초 해외 건설업 면허 보유, 2010 괌 주정부로부터 사업 면허 인증서를 취득. 이러한 성과는 성도건설의 최첨단의 기술과 신뢰가 바탕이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2011년 7월 10일 세계 최초 벽식구조 고층 건물 발파공사인 인천 루원시티 상하아파트. 매년 40, 50건의 공사를 수행하고 있으며 설립 후 31년간 1000건 이상의 철거 공사를 한 국내 유일의 회사입니다. 성도건설은 전문 건설업계 최초로 은탑 산업훈장을 수상하였으며 2010 서울특별시 토목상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서울시에서 토목기술 개발에 기여한 공적이 큰 자에게 수여하는 상으로 단체 수상으로는 유일하게 성도건설이 영예로운 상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은평뉴타운 건설 공로 SH공사 표창장, 청계천 복원공사 공로 서울시 표창장, 성수대교 복구공사 공로 현대건설 감사패. 국내 철거업체 중 유일하게 2011년도 세계 100대 철거 해체 전문기업 66위 선정. 또한 다수의 국가재난사업으로 성수대교 붕괴 현장, 삼풍백화점 붕괴 현장, 대구 지하철 가스폭파 현장, 나산백화점 붕괴 현장, 부산 황령산 산사태 복구 현장, 최근에 우면산 산사태 피해 복구 현장 등 국가재난사태 발생 시 가장 먼저 긴급 출동 요청을 받는 회사로 사회 환원의 일환으로 봉사 지원을 하였습니다.
회사 설립 31년간 함께한 전문 법률팀의 지원단을 갖추고 있는 회사입니다. 법률, 법무법인 세광, 세무, 세우세무법인, 회계, 성도회계법인 각 분야의 최고 법률 전문가들과 함께 성공적인 해체 공사를 이끌겠습니다. 31년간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성도건설산업 주식회사.